폭도들이 의회에 난입했습니다. 의회에서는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승인할지 여부를 놓고 토론 중이었습니다. 워싱턴 DC 시장은 6시 통행금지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의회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트럼프 지지 플랜카드와 성조기를 든 폭도들이 의회에 난입해 합동회의를 방해했습니다. 난입하는 모습이 화면에 생생히 담겼는데요. 한 여성이 목에 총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누가 총을 발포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 시위대가 경찰이 발포했다고 WSA고에 전했습니다. 폭도들이 의회에 난입하자 워싱턴 D.C. 시장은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 통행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미 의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로워질 것을 요청한다. 폭력은 안 된다. 우리는 법과 질서에 당이다. 법과 공화당 의원들을 존중해 달라. 고맙다고 밝혔습니다. 세라 페일런전 알래스카 주지사는 언론의 폭도들을 명확히 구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워싱턴 D.C. 시위대들을 보수주의자, 공화당원, 티파티, 트럼프 지지자들이라고 홀리표 붙이는 것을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한의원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입을 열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경찰 당국의 발표에 따르면 총에 맞은 여성은 사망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